안녕하세요, 하랑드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BETAFPV의 Lite Radio 2 시뮬레이션 컨트롤러입니다. 이번에 출시된 Lite Radio 시뮬레이션 컨트롤러는 색상이 총 6개로 출시되었습니다. 그 중에 저는 Light Cyan 색상을 받았고요. 내부 구성품은 간단합니다. 조종기, 케이블, 그리고 매뉴얼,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Lite Radio 2 시뮬레이션 컨트롤러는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시뮬레이션 전용 컨트롤러입니다. 보통 이런 FPV 드론에 입문하려면 이 FPV 드론을 바로 구매하는 게 아니라 먼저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조종감을 익힌 후에 실제 비행을 하게 되는데요. 시뮬레이션을 하려면 이런 조종기가 있어야겠죠? 그런데 보통 시뮬레이션에 사용되는 조종기들은 실제 드론을 조종하는 그런 조종기를 구매해야 되고, DJI 조종기 기준으로 DJI FPV 컨트롤러 3의 가격은 무려 20만 9천원입니다. 하지만 BETAFPV의 이 Lite Radio 2 시뮬레이션 컨트롤러는 18달러, 한화로 약 25,000원 정도라서 FPV에 입문할 때 부담 없이 구매해서 시뮬레이터로 도전해볼 만한 가격대인 것 같습니다. 자, 제품의 무게는 150g으로 DJI FPV 컨트롤러 3보다 100g 정도 더 가볍고요. 컴퓨터와 연결되는 이 C타입 포트가 조종기 위쪽에 달려 있어서 조종 시 케이블 간섭이 없어서 좋았습니다. 채널은 총 8개로 이 조종 스틱을 제외하고 4개의 스위치가 더 달려 있어서 시뮬레이션 옵션에서 기체 재시작 버튼 지정과 같은 설정을 할 때 매우 편리합니다. 조종 모드는 총 3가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모드는 조이스틱 모드인데요. 조이스틱 모드는 그냥 C타입 케이블을 사용하면 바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Liftoff나 Uncrashed 등 대부분의 시뮬레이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틱을 드론 시동 거는 방향으로 모아주고 케이블을 연결하면 전원 버튼이 3번 깜빡이면서 엑스박스로 연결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DJI Virtual Flight와 같은 엑스박스 조종기용 시뮬레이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틱을 위쪽 중앙으로 모아주면서 연결하면 dongle 모드가 되는데 이 기능을 지원하는 시뮬레이터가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사실 거의 사용을 안 할 것 같습니다. 이 외에 BetaFPV Configurator를 통해서 조종기의 상세한 설정들도 조금씩 만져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 Lite Radio 2 시뮬레이션 조종기를 활용해서 가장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Liftoff의 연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맥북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동봉되어 있는 C2A 타입 케이블이 아니라 C2C 타입 케이블을 사용할 거고요. 조종기 내부에는 별도의 배터리가 없습니다. 그냥 바로 꽂아서 plug and play 방식이기 때문에 바로 케이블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위쪽에 이렇게 C타입에다가 연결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맥북에 바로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C타입이 위에 있기 때문에 USB 포트가 위에 있어서 이렇게 조종을 할 때 간섭받지 않고 조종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것 같아요. 그리고 Liftoff를 실행하면 바로 오른쪽 창에 BetaFPV 컨트롤러가 감지됐다고 떴고요. 자, 이 상태에서 옵션 들어가서 컨트롤 그리고 컨트롤러 눌러보시면 BetaFPV 조이스틱 이렇게 뜹니다. 요거를 한번 calibrate를 눌러 볼게요. Calibrate를 누른 다음에 Start calibration을 누르고 시키는 대로 이제 스틱을 막 돌려줍니다. 그 다음에 All Center, 센터의 가운데에 두도록 쭉 조정해 주시고 스로틀 올린 다음에 다시 가운데로. 자, 이렇게 calibration이 완료가 됐으면 드론을 한번 왔다 갔다 움직여서 이상이 없는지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이 없다라고 하시면 가끔가다 이렇게 키가 반대로 움직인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만약에 반대로 움직인다 라고 하면은 Fine Tune 누르시고 여기에 만약에 반대로 움직이는 키 버튼이 있다. 보통은 요 스틱이 반대로 움직이는 경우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요 스틱이 반대로 움직인다라고 할 때는 요 invert 버튼을 눌러서 반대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전부 다 작동을 하기, 제대로 전부 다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save를 눌러 줄게요.
그리고 밖으로 나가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스틱을 움직이면 게임은 바로 진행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하다가 딱 떨어졌을 때 재시작을 할 때 보통은 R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재시작을 하시는데, 저희 요거 재시작할 때 나오는 요 키 버튼을 요 베타 FPV의 요 4개 버튼 중에 하나를 할당을 해서 편리하게 시뮬레이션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메인 화면에 옵션에 컨트롤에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버튼 보시면 오른쪽에 Assign Button Controller 해서 컨트롤러에 어떤 버튼을 할당해 줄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리셋, 플라이트에 리셋을 누르신 다음에 어떤 키를 할당해 줄지 여기서 설정을 해줍니다. 하다가 뭐 저 같은 경우는 제일 아래쪽에 있는 이 키를 한번 할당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걸 한번 딱 눌러주시면 버튼 2라고 해가지고 나오고 컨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turtle mode도 있는데 turtle mode도 한번 누른 다음에 turtle mode는 오른쪽에 위에 있는 버튼, 이 버튼으로 해놓고 컨펌 눌러주겠습니다. 그 외에 이제 뭐 다양한 설정 버튼들이 있는데 요거는 따로 필요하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눌러서 버튼을 할당해 주신 다음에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치셨으면 세이브 눌러 주시고요. 다시 게임 시뮬레이션으로 돌아가 볼게요. 쭉 날다가 이렇게 됐을 때 이때 리셋 버튼을 눌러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강제로 뒤집어 보면 네, 이렇게 turtle mode도 작동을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BETAFPV의 Lite Radio 2 시뮬레이션 조종기를 한번 살펴봤고요. FPV 입문하실 때 조종기 추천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그때마다 좀 적당한 조종기가 없어서 저는 그동안은 보통 DJI FPV 컨트롤러를 그냥 구매하시라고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주 저렴하고 간편한 BETAFPV의 Lite Radio 2 시뮬레이션 조종기가 출시되면서 이제는 FPV 입문을 위해서 조종기를 추천해 달라고 하면 바로 이렇게 이 조종기를 구매하라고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